겁나 배부르다.
너니?
아, 맞아. 야!
Holy shit.
지가 알아서 개미 털기 하노.
아니야! 진짜 나왔다. 진짜 했어요. 빨리 10,000원 내놔. 빨리 10,000원 내놔. 야, 나 박제까지 당했어. 이거 너 줘라. 안 주면 나 노동청에 고소할 거예요. 빨리 내놔. 돈 내놔. 나 트름 했잖아. 나 1년에 5번 하는 건데 지금 썼다고. 10,000원 받으려고. 빨리 내놔요. <laughs> 노동청. 노동청 안 그러면 여기 글유래 후머님이랑 같이 갈 거예요. 아, 사업자로 구분돼서 안 된다고? 아, 진짜 아쉽다. 아까 전에 뭐 쳐달라 하셨죠? 3만원 내신 분?